자, 수능 삼십삼 번 한번 시작해보자. There have been psychological studies in which subjects were shown photographs of people's face and asked to find as to identify the expression or state of mind evinced. 자, 문장에서 there have been 이 동사예요. 얘들아, 우리 기본적으로 there is는 있다의 관점이었지. 근데 이 동사를 have 피피로 바꿨어. have 피피라고 하는 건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쭉 지칭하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있어 왔다가 되죠. The psychological studies, 즉 그러니까 심리학 연구가 있어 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어떤 심리학 연구인지 in which로 꾸며주게 돼요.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니까 where가 같았다. 완전 문장이 갖고 오게 되죠. 그래서 subjects were shown입니다. 그 다음에 and asked 뒤에서 to 동사 원형이 나왔거든. 그럼 이때 asked는 피피 형태가 돼. 즉 shown이라는 동사와 음, asked라는 동사가 피피 형태로 연결되는 겁니다. be 피피에서. Asked to 동사 원형, 그래서 to identify 하도록 요청받았다. 명사 뒤에서 evinced가 앞에 나오는 단어를 꾸며주게 돼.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어, 심리학 연구는 연구인데 이런 연구지. Were shown이거든. Show가 원래 에게 을 보여주는 거잖아. 근데 이 에게라는 말이 앞으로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be shown 사진 이거 된 거잖아. 지금 뭐를 된 거잖아. 그러니까 주어는 사진을 보도록 보아졌다. 주어에게 사진이 보여졌다. 그러니까 이 피실험자에게 사람들의 얼굴 사진을 보여주었다. 자, 그리고 표정이나 어떤 어, evinced, 분명히 감정의 변화를 분명히 나타내는 어떤 그런 마음의 상태를 보, 확인하도록 요청받는 그런 심리학 연구가 있어 왔어. The results are invariably very mixed. 자, 동사는 일단 are이 맞아요. 그치? Invariably가 변함없이 언제나 항상 매우 mixed. 뭐했다? 항상 이렇게 섞여 있었다. 그러니까 항상 놀라웠다, 혼란스러웠다. In the seventeenth century, the French painter and theorist Charles Le Brun drew a series of faces illustrating the various emotions that painters could be called upon to represent. 자, 이렇게 간단하게 끄는 것들이 모두 의미 단위로 끊어지게 돼. 자, 그 다음에 좀 더 좀 더 자세하게 나눠보자면 draw 이고 그 다음에 a series of가 일련의, 그러니까 어떠한 시리즈인 거죠. 일련의.
저 하나의 시리즈의 face. 다음 face를 뒤에서 ing라는 분사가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뭐뭐 하는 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가 되지. 그 다음에 emotions that 뒤에서 painter이 주어 could be called be pp 써서 수동태 만들었거든. 그래서 여기를 목적격 보어로 남긴 거야. call upon을 쓰면 call upon을 쓰면 요청하다가 돼. 요청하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석될 거야. 이렇게 괄호로 묶어서 emotion을 꾸밀 건데 이때 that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되지. 십칠 세기에 프랑스의 화가이자 이론가인 이 사람은 뒤에서부터 화가들이 표현하도록 표현하도록 요청받을 수 있는 있는 그런 다양한 표정, 감정을 나타낼 수 있는, 감정을 보여줄 수 있는 일련의 그림을 그렸어. 누가 봐도 화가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명확한 그림을 그려 넣었어요. What is striking about them is that 땡땡땡입니다. 일단 정답이 우린 오 번이라는 걸 아니까 바로 연결시켜서 해볼게. 일단 동사가 우리 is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그 앞에가 모두 주어 연결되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뒷문장이 동사부터 출발하는 불완전 문장. 그래서 이때 what을 우리는 관계사라고 지칭해. 그 그림들이죠. 이때. 그 일련의 그 그림들에서 놀라웠던 건 땡땡땡이다. 그게 뭐냐면 any number of them이죠. 그것들, 그 그림들, 표정의 수는 말이지. 손실 없이 서로 서로 대체될 수 있었어. substitute 대, 대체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터치가 좀 잘 돼가지고 밑에 조금만 건드려도 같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거는 어, 좀 양해를 해줘. 그래서 어쨌든 어, 손실 없이 어떤 그림이든 서로 대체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뒤에서 내용에서 한번 봐봐. What is missing in all this is any setting or context to make the emotion determine, determinate. 그래서 일단 what부터 시작한다는 거 보이잖아. 그치? 이 what부터 is까지 아까랑 똑같은 구조죠. 선행사 없고 뒷문장이 동사부터 시작하는 불완전 문장. 그래서 관계 대명사 된다. 그 다음에 setting이나 context고 어떤 세팅과 context였냐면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즉 형용사. determinate가 확정적인, 확실한인 거잖아. 그러면 어, 이 모든 것에서 빠져 있는 건 감정을 확정적인 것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환경이나 맥락이라는 겁니다. We must know who this person is, who these other people are, what their relationship is, what is at stake in the scene, and the like. 자, 우리는 must know, 알아야만 해. Who this person, who are, what, 이거, what, 요렇게 등등등이 되죠. And so on입니다. And so on. 자, 똑같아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이자, 주어, 동사가 되지. 자, 그러면 우리는 must know that 이하는 거죠. 자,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해. 그리고 이 다른 사람들은 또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들의 관계는 어떤지도 알아야 되고, 어, 이 장면에서 at stake, 관건이 되는 건 뭔지도 알아야만 해. In real life as well as in painting, we do not come across just faces. 여기 as well as 보이죠? B as well as A, 즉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니까 A와 B의 상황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다. 문장이 끊긴 상태에서 do not come across죠. Come across가 come across come across가 동사로 써서 우연히 마주치다. 마주치다. 자, 그러니까 A뿐만 아니라 B도, 즉 그림에서뿐만 아니라 실제 삶에서도 우리는, 그쵸? 우리는 단지 얼굴만 마주하는 게 아니야. We encounter people in particular situations and other our, and our understanding of people cannot somehow be precipitated and held isolated from the social and human circumstances in which they and we live and breathe and have our being. 자, 문장이 좀 어려워요. 이게 알듯 말듯한 내용이라서 삼 점이 된 것 같아. 내용이 알겠는데 생각해 봐야 되거든. 그래서 선지를 고를 수 있었거든요. 그죠? 근데 사실 정답을 찾아가려면 오 번이었는데 오답을 찾는다고 생각했으면 빠르게 답을 찾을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의도된 감정도 아니었고 사진의 정확성도 아니었고 어떤 사회적인 사회적인 이야기를 보여준다의 관점도 아니었거든. 그리고 독특한 성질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애매하지만 오 번 이렇게 문제를 체크할 수도 있었어. 근데 굉장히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였기는 해요. 자, 일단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반드시 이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또 누군지, 그들의 관계는 어떤지, 이 장면에서 무엇이 관건인지 등등을 알아야만 해. 그리고 우리가 그림뿐만 아니라 실제 삶에서도 단지 얼굴만 보는 건 아니야. 그렇죠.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얼굴만 보는 게 아니야. 우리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사람들을 마주하게 돼요. 맞닥뜨리게 되는데, 음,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cannot be precipitated. 촉발되어질 수 없어요. 그리고 held. 보유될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보유될 수 없고 가지고 있어질 수 없고 촉발되어질 수 없는데 isolated from이 돼요. 얘들아, 요거 한번 정확히 봐봐. 원래 isolate를 쓰면 isolate가 뭐뭐를 고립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뭐뭐를 배제해서 왕따시키는 거거든. 그러니까 isolated from이 돼서 뭐뭐로부터 부터 고립된 이라는 형용사 구조를 만들었잖아. 근데 이게 뭐뭐로부터 고립됐다는 거니까 결국 뭐뭐로부터 멀어졌다는 거거든. 그래서 해설지에서는 지금 괴리된 채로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괴리된 채로라는 말의 의미가 결국 뭐뭐로부터 고립되어졌어. 뭐뭐로부터 따로 떨어져 있어요. 따로 떨어져서. 요렇게 해석하면 훨씬 더 쉬워요. 자, 그러면 뭐로부터 따로 떨어져 있냐면 사회적이고 인간적인 상황에서 따로 떨어져서는 우리가 사람들에 대한 이해를 할 수도 없고 그것에 대한 이해를 촉발시킬 수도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사회적이고 사람에 대한 상황이 어떤 거냐면 in which, 즉 where, 그죠? 그들 그리고 우리, 즉 사람 그리고 우리, 우리도 말이야. 살아 숨쉬고, 숨쉬고 있죠. 살고 있고 숨쉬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being, 우리 자신인 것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한다라는 말을 표현한 겁니다. 굉장히 어렵게 표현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서 숨쉬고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그 사회적, 그 다음에 사람, 인간적인 그런 상황과 떨어져서는 사람에 대한 이해를 촉발시킬 수도 없고 보유할 수도 없다. 그러니까 그림에서 보여지는 단지 얼굴, 즉 표정만으로는 어떤 걸 알 수가 없더라. 내가 얼굴 이렇게 그렸어. 그렇, 그렇다고 쳐봐, 맞죠? 근데 이 그림에서 말이야. 얘가 화가 난 건지 원래 눈이 이렇게 생긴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 그림에서 얘가 모두가 뭐 이렇게 생겼고 뭐 아빠도 이렇게 생겼고 엄마도 이렇게 생겼어. 아, 그럼 유전이구나. 원래 집안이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얘랑 얘랑 막 치고받고 싸워. 막 파이트해. 그럼 아, 얘들이 화가 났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얼굴만 봐서는 모른다. 어떤 상황과 맥락을 보아야만 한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즉 빈칸 아래 부분에서 글의 힌트를 굉장히 많이 주고 있었다까지가 글을 접근하는 방식이자 내용을 이해하는 방식이래요. 여기까지는 네가 반드시, 그러니까 너가 반드시 이렇게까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이 글이 이해가 돼야 돼. 그래야 우리가 내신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 공부가 돼요. 그러니까 너가 현태야, 네가 어, 글을 이해하고 반드시 꼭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해야 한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 글에 대한 힌트를 굉장히 많이 주고 있었다. 근데 좀 어렵게 줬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삼 번이 굉장히 오답률이 높았다 라고 얘기를 들었거든. 팔십육 퍼센트. 그래서 일 등 제일 많이 틀렸대. 팔십육 퍼센트 사람들이 틀린 내용입니다. 내용이 어렵긴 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기억해서 내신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자, 우린 삼십사 번으로 넘어갈게요.